하나를 알고 하나를 아는 사람과 열을 알고 하나를 아는 사람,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를 말할 때는 비슷한 것 같아요. 하지만 열을 알고 하나를 말하는 것과 하나를 알고 하나를 말하는 것은 그 깊이가 다릅니다. 그 폭이 다릅니다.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마가복음을 보면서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를 계속 보잖아요. 근데 말이 잘 통하는 것 같습니까? 참 말이 안 통하는 것을 많이 보잖아요. 왜 안 통할까? 예수님은 열을 아는 정도가 아니라 세상의 모든 이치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뭐 세상의 이치까지 아니더라도 구속의 모든 전 가정을 알고 계시는 예수님과 그냥 앞에 놓인 것만 보는 제자들의 관계는 사실은 대화가 그렇게 깊이 될 수가 없죠. 그렇죠? 제자들의 모습은 그냥 그 앞에 보이는 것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에 진행되는 모든 것이 어떻게 돼서 어떻게 된다는 것을 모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앞에 보이는 대로 느끼는 대로만 행동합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보고 제자들은 참 신기하죠. 신기하는 정도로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에 보이는 것만 행동하기 때문에 그 사건 이후에 어떤 것이 벌어지면 그 앞에 있던 사건을 통해서 뭔가를 배우고 나가기보다는 그냥 그 순간순간 사건으로 끝나버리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단 말이죠. 왜 그래요? 하나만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예수님이 되게 답답해 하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하나하나 양육해 나가시는 것을 보면 참 크신 분이죠, 역시. 자, 오늘 본문은 어떤 이야기입니까? 변화산의 이야기입니다. 그 변화산에 예수님이 누구를 데리고 가시죠? 제자 세 명을 데리고 가십니다. 누구죠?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 세 제자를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 산에 올라가니까 예수님에게 광채가 났어요.
아주 엄청나게 광채가 나서 아마 이 글을 기록한 마가가 이것을 어떻게 기록할까 많이 염려했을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기록하냐면 흰 옷이 아주 아주 희고 무엇보다 희게끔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광채가 나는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그 이야기를 쭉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보면 삼 절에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그렇죠? 요즘 세탁기가 잘 되었는데도 아마 그 정도 가지고 되는 정도가 아닌 것 같습니다. 사 절에 보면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그러죠. 자, 여기 보면 엘리야가 나타나고 모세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대화를 하죠. 자, 이 분위기는 굉장히 황홀한 분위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황홀한 분위기에 그곳에 있던 제자, 특별히 베드로가 그 분위기를 이야기하는데요. 굉장히 황홀감에 빠져서 정신을 잃을 정도로 반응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두려워했다는 말도 하는 것을 보면 아마 아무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하는 말은 그 얼떨결에 하는 말 같은 분위기입니다. 그 말이 뭐였냐면 예수님께 하는 말이죠. 예수님, 이곳에 처막 세 개를 집시다. 누구를 위해서요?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집시다. 그러죠. 근데 실제로는 누구를 위한 거예요? 실제로는 여기 말씀 오 절을 보면요. 구 장 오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했죠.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여 랍비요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러죠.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러니까 실제로 누구를 위한 거예요? 자기를 위한 거죠. 자기를 위한데 근데 이제 주체가 되신 분이 예수님이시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 짓고 모세를 위해서 하나 짓고 엘리야를 위해서 하나 짓고 자기는 슬쩍 빠져 있는 것 같지만 실제 그 내막에는 뭐예요? 내가 보니 좋다 이거죠. 고생도 안 하고 이 화려한, 에? 곳에서 우리가 같이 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산 밑으로 내려갈 이유가 없는 거죠. 이렇게 좋은 데서 살면 좋으니까요. 고생도 없고 걱정도 없고 그럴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이야기가 잠깐으로 끝나버려요. 칠 절을 보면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그렇죠? 자, 구름이 탁 와서 그들을 덮었어요. 덮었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 황홀한 분위기가 사라졌다는 거죠.
황홀한 분위기가 사라지고 꿈속에 사로잡혔던 베드로의 그 황홀함, 그것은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가 들렸어요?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 음성의 내용이 뭐죠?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그러죠. 하나님의 음성이 누구에게 지금 맞춰져 있어요? 예수님께 맞춰져 있죠. 예수님께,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 그렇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모든 것에 집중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사건이 너무 황홀감에 있었지만 이 사건이 현실로 돌아오고 제자들과 예수님은 그 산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경고하는 내용이 뭐냐면 이 사건을 아직은 때가 이르지 않았으니까 이야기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전제입니다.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사실은 십자가의 핵심되는 말씀이잖아요. 근데 제자들은 황홀감에만 빠질 줄 알지 이 말의 의미를 잘 몰라요. 그러니까 마음에 생각하기를 죽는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지금도 그냥 헤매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 황홀한 분위기에 누가 나옵니까? 모세가 나오고 엘리야가 나오잖아요. 모세는 사실 율법을 상징하죠. 엘리야는 선지자를 상징하고, 그러니까 구약의, 구약의 율법과 예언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을 계속 예언하고 있잖아요. 그 율법과 예언이 예수님과 대화하는 장면이 지금 변화산에서 보여지는 겁니다. 근데 이젠 이런 것을 보고 예수님께 질문하는 제자들에게 지금 그들은 참 이해되지 않는 것이 많은 겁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것도 잘 모르고, 그 다음에 엘리야가 온다는데 엘리야는 조금 괜찮게 화려하게 오는데 왜 인자이신 예수님은 고난을 받아야 하는가 하는 것도 지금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겁니다. 자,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은 어떻게 시작하냐면요. 이 절을 보면 엿새 후에 그렇게 시작하죠. 엿새 후에. 그 엿새 전에는 뭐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처음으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죽으실 것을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했죠. 그 전까지는 그 얘기를 안 하셨다가 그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보여주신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듣고도 제자들이 잘 모르고, 그리고 나서 육 일 후에 뭐가 나타났냐면, 나타났다기보다는 뭐가 지금 벌어졌냐면 변화산의 사건이 벌어진 것이죠. 그러면 변화산의 사건을 통해서 지금 말씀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무엇일까요?
자, 십자가는 예수님이 죽으시는 겁니다. 죽으심을 이야기할 때 서기관과 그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고통을 줄 것이다, 고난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십자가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고난이잖아요. 근데 그 고난은 죽음으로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고난 그 자체죠. 근데 이 고난은 결국 무엇을 위해서 있는 거예요? 뒤에 부활이 있고 그 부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이고, 그 알려주는 사실을 통해서 그 십자가 단순한 사형 틀이 아니라, 사형수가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죄를 구원하시는 것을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은 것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것은 굉장히 큰 영광인 것이죠. 그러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얻어지는 그 영광, 그것이 뭐예요? 죄인을 구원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새롭게 이루시는 그 영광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무엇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그것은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영광과 하늘나라의 기쁨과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선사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이 있다면 뭐예요? 그 일은 우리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것을 신앙생활하는데 하나의 첫걸음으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구원은 우리 삶의 all of them, 모든 것의 전부입니다. 구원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그 많은 것 중에 첫 부분이 구원이 아니라 모든 구원의 영역 속에 우리의 삶이 전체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구원을 받음으로써 굉장히 큰 유익을 얻은 것이죠. 얻은 정도가 아니라 삶을 완전히 변화시킨 거잖아요. 근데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일을 이루시는데, 이루시는 과정을 보면 굉장히 길어요. 그렇죠? 구약의 이야기를 통해서 율법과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예수님을 예언하셨고, 그리고 실제로 변화산을 통해서 모세와 엘리야의 출현을 통해서 그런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직접적으로 보여준 건 뭐예요? 하나님의 음성이 나타났죠. 하나님의 음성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합니다. 자, 이것이 너무너무 놀라운 사건인데 이 사건을 가장 가까이서 전한 사람이 누구예요? 구약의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언했지만 가장 가까이서 전한 사람은 세례 요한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야가 올 것이다 하는 것은 세례 요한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이 세례 요한이 가까이 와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하는 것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계획 속에서 예수님이 오셔서 이룬 것이 뭐냐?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전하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실제 오셔서 병자를 고치시고 가르치시고 제자들을 양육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그 기간이 한 삼 년의 시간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십자가 사건이 오는데 이 삼 년 동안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는 사건을 하나하나 준비하고 계시죠. 그런 맥락 속에서 지금 하나하나 과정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맥락 속에서 보면 병자를 고치는 일들, 기적을 행하시는 일들, 또 뭐 오병이어의 사건들, 이런 모든 것들이 한 사건만 보는 것이 아니라 결국 그것이 어디로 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요. 십자가를 향하고 갔다는 것을 계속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런 모든 청사진이 다 들어있는 것인데 제자들은 잘 모르니까 그냥 그 사건 자체만 머물러 있는 것이죠. 자, 우리들은 너무 쉽게 이 사건이 하나의 변화산, 또 병 고치는 사건으로 머물지 않고 십자가와 연결되었다는 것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요. 누가? 우리들은. 우리들은 왜 이렇게 잘 알죠? 잘 아는 이유가 이 사건이 다 벌어진 과거의 사건으로 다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사건이 지난 이후에 그 사건이 벌어진 것을 다 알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이 뭐라는 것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창세기만 읽는 것도 아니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읽어가면서 모든 구약의 계획과 이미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루어진 모든 사건을 다 알고 있단 말이죠. 뭐 다 안다기보다는 흐름을 알고 있단 말이죠. 다 보여주셨으니까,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보여주셨으니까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그 흐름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를 보는 것보다는 우리 더 많이 알죠? 물론 나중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전 예수님의 부활 사건 이후에 달라진 모습을 보이지만 지금 이 사건만 그냥 띄어서 볼 때 우리가 제자들보다 좀 넓게 알잖아요. 그래서 뭐냐면 성경의 앞뒤 문맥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그걸 모르니까 앞에 놓여진 것만 보니까 오늘날식으로 말하면 그냥 좋아요, 나빠요, 요거밖에 몰라요. 에? 사람이 좋아요, 나빠요, 이것도 나빠요란 말은 없지만은 그냥 그것만 누르는 단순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하는 일들을 보세요. 병 고치는 일을 보면 어떻겠어요? 예수님이 병자를 막 고치세요. 그럼 너무 좋죠. 그렇죠? 병자를 고치, 신기하잖아요. 신기하잖아요.
아, 우리의 메시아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는데 와, 죽었던 사람도 살리고 너무너무 좋잖아요. 그럼 속으로 야, 놀라고 있겠죠. 와, 좋다 좋다. 우리 선생님, 우리 랍비, 우리 주님 병자들을 고쳐. 아, 대단하다. 아, 오천 명을 먹이는 사건, 그렇죠? 그냥 먹이는 사건이 대단하지만 또 먹이기 전까지는 뭘 생각해요? 제자들은 이백 데나리온. <laughs> 이백 데나리온. 그러니까 제자들은 병자를 고치는 거면 신기하고, 그 다음에 오천 명을 먹여야 된다는 그 앞에 되어질 일을 생각할 때는 이백 데나리온을 생각하고요. 거기까지예요. 또 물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을 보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니까 뭐라 그래요? 유령이다 그러죠. 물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의 뜻은 유령. 오병이어의 사건을 이루기 전까지는 이백 데나리온. 또 뭐 앞뒤로 나오지만 환자들을 예수님이 고친데 자기들도 하나님이 예수님이 능력으로 고칠 때는 신나고, 또 뒤에 가면 또 변화산에 올라가 있는 동안 누가 고쳐달라는데 못 고치니까 또 그럴 때는 또 우리는 왜 못 고칠까? 뭐 이거 생각한단 말이죠. 고치냐 못 고치냐, 돈이 필요하냐 필요하지 않느냐, 유령인가 아닌가. 또 변화산의 그런 것을 보면 금방 천막세계. 자, 이런 말들이 재밌잖아요. 천막세계, 이백 데나리온, 유령. 이런 것들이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이야기지만 제자들의 깊이가 어느 정도인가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지금 앞에 놓여진 것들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아는 것이 그것이 전부니까. 하나님의 구속의 드라마를 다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잘 몰라요. 부활이 무엇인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냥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앞에 놓여지는 어떤 근시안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아니까 참 못 본다. 그러지만 우리도 그런 위치에 있으면 맨날 앞에 놓여진 것만 보고 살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근데 이런 제자들이 달라져요. 언제 달라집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사도행전을 보면 제자들이 사도로서 행한 일들을 보면 예수님 따라다닐 때 모습과 너무너무 달라지잖아요. 왜 달라졌어요? 그때는 하나를 알고 하나를 말하는 상황이었지만 그때는 여러를 알고 하나를 알게 됐단 말이죠. 부활의 의미가 무엇인지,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 신앙의 의미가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아니까 와! 그들이 완전 달라지잖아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복음을 이해했다는 거죠. 복음을.
복음을 이해하니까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그들은 십자가를 보면 아, 그냥 일시적으로 임시적으로 보면 고난, 죽는 것 이것이지만 그러나 그 의미를 아니까 십자가의 고난과 영광의 관계를 알게 되잖아요. 고난과 영광의 관계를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문맥을 아니까 제자들이 하는 행동이 조금 아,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그렇게 보이잖아요. 하지만 이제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적용을 해보면 우리들도 눈앞에 보이는 것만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간다면, 신앙생활을 한다면 늘 우리의 신앙의 양상은 뭐예요? 나한테 좋으면 오케이. 나한테 싫으면 노케이. 노케란 말은 없습니다. 그냥 <laughs> 제가 그냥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내 감정과 기분에 따라 살아요. 신앙생활도 그냥 내게 좋은 것만 해주십시오. 예? 한홀한 분위기면 초막세계 진짜 그리고, 예? 또 모르는 게 있으면 유령이라 그러고, 예? 또 이해 안 되는 것이 있으면은 뭐 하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그러고, 그렇죠? 내 앞에 필요한 것만 있으면 그냥 그것만 찾고 그러잖아요. 고난이면 왜 이 고난이냐고 그러고, 좀 기분 좋으면 기분 좋다 그리고, 고난 속에 이루어질 그 영광의 세계를 바라보지 못하면 그냥 그 하나만 생각한다. 하나만. Just one. 우리의 세계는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모르는 게 사실 더 많잖아요. 너무너무 많은 것이죠. 특히 영적인 세계는, 하나님의 세계는 너무너무 크잖아요. 우리가 그것을 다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지만 그 세계의 어떤 것을 다 알지 못한다 그래도 최소한 이건 알잖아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오심이 무엇인지, 구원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것을 안다 그러면 제자들이 마가복음에서 머물렀던 그 수준에 머무르면 안 되는 것이잖아요. 하지만 예수를 믿은 지 오래되었어도 항상 그 수준에 머무는 것은 뭡니까? 전체를 보지 못하고 그냥 나 위주의 삶 속에서 나에게 좋으면 오케이, 나에게 싫으면 아니요 라고 말하는 그 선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제자들이 보였던 그 양상을 그대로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그 영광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고난, 그 함수관계를 잘 이해를 하면 우리가 고난 때에도 지금은 힘들어요. 하지만 모든 것이 고난으로 끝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고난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새롭게 마음을 다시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지금 코로나로 너무 힘들어요, 사실. 그쵸?
근데 뭐 이 코로나 사건이 종료될 겁니다. <laughs> 네, 좀 시간이 가면요, 확실히 종료될 겁니다. 뭐 그렇고 나면 또 다른 사건이 나타나겠지만, 그러나 이 사건만 지면 종료될 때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또 우리가 또 많은 또 교훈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그러니까 어려울 때는 어려움을 마음에 안고 어려움에 머무르지만 말고 내일의 세계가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늘 하지만 먹구름이 끼면 그 위에 여전히 태양이 있다는 것은 늘 생각하십시오. 또 태양이 있을 때는 또 먹구름이 낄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늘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고난 중에는 뭘 생각해요? 영광! 영광 중에는요, 고난. 이래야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사는 삶의 묘미를 느끼고 사는 것입니다. 고난과 영광의 함수관계를 볼 수 있는 것, 그것이 믿음의 길이며 복음을 아는 자의 넉넉한 마음입니다. 여유 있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에게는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넘어지지 않고 또 넘어졌지만 일어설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고난의 의미를 함께 생각할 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고난과 영광, 이 두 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렇게 헛소리를 많이 했던 것은 뭐예요? 영광을 모르고 고난만 생각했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어려움 속에서도 그 모든 과정을 거치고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하나하나의 길을 갔던 것은 예수님은 영광의 그 의미를, 목적을 알고 고난의 한 순간순간을 잘 견디셨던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의 삶도 더욱더 넉넉하고 고난과 영광의 함수관계 속에서, 조화 속에서 우리의 삶을 보다 넉넉하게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